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이십일일 영국 에식스주에 위치한 습지에서 사냥을 하던 남성은 물가 근처에서 둘둘 말린 카펫을 발견했습니다. 이 주변은 바다로부터 조류를 타고 흘러오는 물건들이 모이는 구역이었기에 카펫 역시 그러한 물건 중 하나라고 생각했던 남성. 별 생각 없이 카펫을 펼쳐보았던 그는 내용물을 보고 깜짝 놀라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마네킹의 몸통과 팔이 카펫에 말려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은 마네킹이 아닌 사람이었거든요. 얼굴이 없어 신원을 확인하기 힘들었던 카펫 속에 들어있던 시신. 그렇기에 처음에는 존도로 분류됐지만 얼마 뒤 경찰은 손가락 지문을 통해 그가 십칠 일 전 실종된 스탠리 세티라는 남성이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실종 당시 스탠리가 천 파운드를 갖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경찰은 이 돈을 노린 범죄라 생각했고 그가 그날 아침 은행에서 찾아간 오 파운드 지폐의 일련 번호를 조회해 그 돈을 사용한 남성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스탠리의 비밀스러운 사업 파트너인 브라이언 도널드 흄이라는 남성이었죠. 천구백십구 년 십이월에 영국 스와니지에서 사생아로 태어난 도널드. 그는 어머니에게 버림받으며 보육원으로 보내졌는데 그곳에서 역시 사랑받지는 못했습니다. 음식은 제한적이었기에 항상 굶주렸고 실수라도 하는 날에는 지하실에서 몇 시간 동안 벌을 받는 일이 허다했죠. 이러한 것보다 더 힘들었던 건 정신적인 괴롭힘. 보육원 원장은 앵무새에게 사생아라는 단어를 가르쳐 아이들을 보고 외치도록 훈련했다고 합니다. 당시 사생아는 죄악의 산물로 간주됐는데 원장은 아이들에게 낮은 삶의 위치를 상기시키고 복종하게 하기 위해 그러한 짓을 했던 것이죠. 이러한 나날이 지속되는 가운데 도널드에게 한 줄기 빛이 내려왔습니다. 자신을 할머니라고 소개한 여성이 찾아와 구원의 손길을 내밀었던 것입니다. 할머니와 함께했던 며칠 동안은 그의 인생에 있어 가장 행복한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뒤 그는 햄프셔에 위치한 한 학교의 교장인 두디에게 보내졌습니다. 두디는 자신을 이모라고 소개했죠. 두디는 할머니와 달랐습니다. 항상 자신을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에서 차가움을 느꼈던 도널드. 이모에게는 두 명의 딸이 있었는데 그녀들 역시 도널드를 무시했고 심지어 자리를 비우는 날에는 하인들이 하는 일을 그에게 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도널드는 가정부에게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됩니다. 두디가 사실 이모가 아닌 자신의 친어머니라는 말이었죠. 학교의 교장이었던 사회적 위치 때문에 사생아였던 도널드를 보육원에 보냈고 어머니의 설득으로 데려왔지만 끝내 아들임을 인정하기 싫어 이모인 척했던 두디. 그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출생증명서를 확인했지만 돌아오는 것은 두디가 친어머니라는 진실뿐. 아버지의 이름이 기입되어 있어야 할 공간에는 아무런 이름도 적혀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을 괴롭히는 사촌, 아니 이부누이와 자신을 인정하지 않는 어머니를 뒤로하고 열다섯 살에 집을 나왔습니다.
떠돌이 생활을 하며 여러 일들을 전전했던 그는 돈에 집착을 보이며 절도를 비롯해 사기를 치는 등 악착같이 돈을 모으곤 했습니다. 돈은 절대 자신을 배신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거든요. 돈만 된다면 무슨 일이든 했던 그는 전쟁이 일어났을 당시 군에 입대하기도 했는데 이것 또한 돈을 벌기 위해서였습니다. 전쟁으로 공급에 차질이 생기는 것을 노려 가짜 술을 만들거나 다른 밀수품들을 팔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는 비행기 조종 기술도 배워 공군 군복을 산 뒤 마치 비밀 작전이라도 벌이는 듯 밀수품들을 싣고 여러 지역을 날아다녔죠. 그렇게 여러 불법적인 일을 통해 많은 돈을 모았던 그가 한 술집에서 스탠리를 만나게 됩니다. 스탠리는 자동차 판매상으로 예전 그에게 차를 샀던 것을 기억한 도널드는 그에게 접근했습니다. 나쁜 사람은 나쁜 사람을 알아보듯 그는 스탠리에게서 나쁜 사람 특유의 냄새를 맡은 것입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자동차 판매상처럼 보였지만 도널드의 예상대로 그는 뒤로 불법적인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폐차의 부품들을 모아 조립한 뒤 새 차라고 속여 사람들에게 차를 팔았던 스탠리. 비행기를 조종할 줄 알았던 도널드는 자신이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손을 내밀었고 물건 확보와 루트에 고민이 많았던 스탠리는 그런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들은 자동차 사기를 치는 것뿐만 아니라 밀수와 불법 체류자의 운반까지 돈이 되는 일이라면 무슨 일이든 했습니다. 둘의 그러한 사업은 오래 갈 듯 보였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여름에 그 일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말이죠. 그날도 폐차된 차를 분해하고 있던 스탠리는 도널드가 데려온 그의 반려견 때문에 집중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그의 반려견이 작업 중인 차 안으로 뛰어들어 부품이 망가지자 화가 난 스탠리가 반려견을 걷어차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에 도널드는 분노했고 스탠리 역시 상황을 설명하며 화를 냈습니다. 그날 이러한 일 때문에 둘은 틀어진 상태로 헤어졌지만 스탠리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반면 도널드는 절대 이를 잊지 않고 언젠가는 복수하리라 다짐했죠. 그해 시월 사일 스탠리는 거래 성사로 발급받은 천 파운드짜리 수표를 은행에서 오 파운드짜리 이백 장으로 교환한 뒤 사업 이야기를 하기 위해 도널드의 집에 방문했습니다. 두 사람이 정확히 어떠한 이유 때문에 몸싸움을 벌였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이미 도널드가 정신을 차렸을 때 스탠리는 사망한 상태였죠. 후에 자신의 회고록을 통해 도널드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는 그를 상처 입혔다. 내 반려견을 발로 찼던 그 남자를. 그는 여름에 있었던 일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때의 악감정이 남아 사소한 말다툼은 몸싸움으로 번졌고 도널드는 결국 그를 살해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그는 바닥에 스며든 혈흔을 제거한 뒤 스탠리의 차를 다른 장소에 놔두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증거인 시신 처리를 어찌할지 고민하던 도널드는 여러 부분으로 나눈 뒤 비행기에 싣고 바다에 유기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우선 아내가 오기 전 시신을 숨긴 뒤 다음날 은행 업무를 갔던 그는 두 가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하나는 은행에 입금한 돈이 스탠리의 지갑에서 훔친 오 파운드짜리 지폐였다는 것과 다른 하나는 택시를 이용할 때 역시 그 돈을 사용했다는 것이었죠. 훗날 이것이 그를 체포하는데 중요한 단서가 될 것이라는 걸 꿈에도 몰랐던 도널드는 아내가 집을 비운 틈을 타 시신을 찾아 인근 비행장으로 향했습니다. 개인 경비행기를 대여해 바다 쪽으로 날아간 도널드. 비행기 뒤편에 실린 카펫에는 스탠리의 몸통과 손이 들어있다는 걸 짐을 옮겨준 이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고 합니다. 바다에 도착한 도널드는 비행기를 기울여 카펫을 바다로 떨어뜨렸는데 이때 또 그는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카펫을 바다에 가라앉히기 위해 둘러두었던 납과 그걸 감싼 담요가 내부 갈고리에 걸려 카펫만 바다에 떨어졌던 것이었죠. 바다에는 가라앉지 않은 카펫이 떠다니고 있었지만 도널드가 할 수 있는 것은 발견되지 않기를 바라는 기도뿐. 하지만 카펫은 조류를 타고 보름이 좀 지난 뒤 에식스의 한 습지에 도달했고 사건을 조사한 경찰은 여러 흔적을 남겼던 도널드를 체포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경찰이 도널드에게 도달했을 때 그는 자신은 모른다고 발뺌했지만 집 마루 밑에서 발견된 혈흔 때문에 결국 그는 체포됐죠. 천구백오십 년 일월 십팔 일에 열린 재판에서 도널드는 여전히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범행이 일어난 당일 집에 왔더니 최근 거래를 시작한 밀수업자 세 명이 몇 개의 상자를 가리키며 처리를 부탁했다고 합니다. 그 상자에 사망한 스탠리가 들어있었지만 총을 든 그들이 두려워 대꾸도 못하고 바다에 유기했다는 것이 도널드의 주장이었죠. 갱단에 속한 밀수업자라 누군지 정확히 모른다는 그의 주장은 생각보다 먹혀들었습니다. 검찰은 도널드의 말이 거짓이라는 증거를 찾지 못했고 결국 배심원단은 세 시간의 심의 끝에 그에게 살인에 대해 무죄를 평결. 판사는 유기 혐의만 인정하며 십이 년의 징역을 선고했죠. 그렇게 살인죄를 면한 그는 천구백오십팔 년 이월 일일에 풀려났고 얼마 뒤 자신이 스탠리를 살해한 진범이라는 회고록을 써 언론에 판매했습니다. 어떤 사건에 대해 일단 판결이 확정되면 다시 소송으로 심리 재판하지 않는다는 일사부재리의 원칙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다시 돈도 벌었겠다. 자신의 죄도 법의 심판을 피해갔겠다. 더 이상 그에게 걸림돌이 될 만한 것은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나쁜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 법. 위조 여권을 통해 그해 오월에 스위스 취리히로 갔던 도널드는 한 여성을 만나 사랑에 빠졌고 모아둔 돈을 그녀의 환심을 사기 위해 탕진했습니다. 돈이 필요했던 그는 천구백오십팔 년 팔월 일일에 영국 런던으로 돌아와 미들랜드 은행을 털어 이천 파운드를 훔친 뒤 달아났는데 범행 도중 은행 직원에게 총격을 가해 부상을 입혔던 도널드는 이에 그치지 않고 다시 스위스로 가 오 개월 뒤인 천구백오십구 년 일월에 취리히에 있는 한 은행을 털었죠.
영국에서 저지른 범행 때문에 대범해졌던 그는 총격을 가하며 도주했는데 그것을 본 스위스 시민들은 달아나기는커녕 그를 쫓기 시작했습니다. 도주 끝에 막다른 제방에 몰린 도널드는 자신에게 달려드는 용감한 택시 운전사를 쏘았지만 함께 달려든 다른 시민들에 의해 제압당했죠. 만약 경찰이 제때 도착하지 않았다면 도널드는 둘러싸인 시민에게 공격당해 큰 부상을 입었을지도 모르지만 아쉽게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안타깝게 택시 운전사는 결국 사망. 스위스는 사형제도가 없었기에 그는 종신형을 선고받았고 천구백칠십육 년에 스위스 당국은 그를 영국으로 돌려보냈는데 정신감정 결과 이상이 있다고 진단되며 그는 영국 버크셔에 위치한 브로드무어 병원에 수감됐다고 합니다. 한때 날아다니는 밀수꾼이라 불리며 여러 불법적인 일을 벌이다 끝내 살인까지 저질렀던 도널드. 한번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나쁜 사람의 본성을 버릴 수 없었던 그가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받기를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